2024년 국민취업지원제도 바뀌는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뀌는 내용들은 2024년 2월 9일부터 적용됩니다. 국민취업지원제도의 지원 대상과 지원 내용 등 확인 및 신청은 국민취업지원제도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. 바뀌는 내용 1. 청년 연령 상한 확대. 국민취업지원제도에 참여할 수 있는 청년의 연령 상한이 34세에서 최대 37세까지로 확대됩니다. 청년 연령 판단 시 병역 의무 이행으로 취업 준비에 공백이 생기는 점을 고려해서 최대 3년이 확대됩니다. 2. 지급기준 구체화. 참여자의 일자리 탐색 등 구직활동을 촉진하면서 안정적인 생계 유지를 지원하기 위해서 지급기준을 구체화했습니다. 지금까지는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 중 아르바이트 등으로 구직촉진수당을 초과하는 소득이 발생하면 구직촉진수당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는 발생한 소득이 1인 가구 중위소득의 60%를 초과하지 않으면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3. 반환금 및 추가징수금. 현재는 거짓 또는 부당한 행위로 받은 구직촉진수당 등은 추가 징수금을 포함해서 최대 2배 금액을 반환해야 합니다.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는 향후 지급받을 구직촉진수당이 있으면 추가 징수금 포함 반환금으로 충당할 수 있게 됩니다. 더 많은 지원금 정보들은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